오늘도 무더운 날씨입니다. 건강들 유의하시기를 바라고요. 오늘 증인 투게더 또 사명 선언으로 함께 인사하겠습니다. 우리는 증인입니다. 시작. 우리는 증인입니다. 우리는 성령의 능력을 얻는 증인, 예수를 증거하는 증인, 함께 자라나는 증인입니다. 아멘. 잠언의 말씀을 계속 이어서 나누고 있습니다. 우리가 잠언 1장에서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다 라고 하는 잠언 전체의 주제라고 할 수 있는 부분을 함께 나누었고요. 또 유혹에 대한 말씀, 너희가 악인의 길에 서지 말고 악인의 꾀를 쫓지 말라라고 하는 말씀들을 나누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부분에서는 책망에 대한 말씀을 나누었죠. 책망을 듣는 것이, 들을 수 있는 것이, 듣고 돌이키는 것이 지혜이다 라고 하는 부분을 1장에서 나누었습니다. 오늘은 2장 전체를 함께 읽어보았습니다. 2장은 지혜가 주는 유익에 대해서 말해주고 있습니다. 솔로몬은 이 세상에서 누릴 수 있는 것은 그러니까 많은 것들을 다 누려봤던 사람이죠. 하나님께서 부도 주셨고 또 권세도 주셨고 또 영광도 주셨습니다. 거의 많은 것을, 모든 것을 가진 솔로몬이 그런데도 넘어졌습니다. 이건 무슨 말이냐면 솔로몬이 가진 그 세상적인 것들이 솔로몬을 지켜주지 못했다는 겁니다. 부도 지켜주지 못했고 솔로몬이 가진 권세도 솔로몬을 지켜주지 못했고 솔로몬이 가진 명예도 솔로몬의 그 신앙을, 믿음을 지켜주지 못했습니다. 오히려 그것 때문에 넘어졌다고 봐야 되겠죠. 그렇죠? 그러니까 솔로몬은 실패했던, 넘어졌던 자신의 모습을 돌아보면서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를 가지고 잠언을 기록한 겁니다. 예전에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삶의 지혜들이 다 있으셨잖아요. 왜냐하면 살아보셨으니까, 해보셨으니까. 젊은 자녀들은 알지 못하는 지혜가 할머니, 할아버지들에게는 있는 것처럼, 그게 삶의 어떤 현장과 경험에서 나온 것처럼 이 잠언의 지혜들도 솔로몬의 단순히 머리에서 나온 것이 아니라 실제적인 그의 삶의 바탕에서 나왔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왜냐하면 넘어져 봤으니까 뒤에 따라오는 이들에게 넘어지지 않게 하기 위해서 기록한 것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잠언에서 자주 등장하는 말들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도 등장하는데요. 바로 지식, 지혜, 또 명철, 슬기, 근신 이런 단어들이 잠언에 많이 등장합니다. 단어들의 정확한 뜻들은 약간의 차이가 있겠지만 대체적으로 지혜로운 사람이 가지고 있는 것들이라고 생각하면 어렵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지식, 명철, 슬기, 근신 이런 것들을 다 포함해서 지혜라고 우리가 말을 한다면, 그러니까 그런 지혜를 가진 지혜로운 사람의 삶과 지혜가 없는, 그러니까 잠언에서 지혜가 없다라고 하는 것은 어리석은 사람을 뜻하거든요. 그런 어리석은 사람과 길이 어떻게 다른지 잠언서는 처음부터 끝까지 끊임없이 이걸 비교해서 가르쳐줘요. 그러니까 너희들이 어떤 길을 택할 것인가를 묻는 거예요, 항상. 그래서 잠언은 이런 지혜가 있는 사람을 또 어떤 사람이라고 부르냐면 의인이라고 부릅니다. 그러니까 잠언에서 의인이 나오면 뭐가 있는 사람이요? 지혜가 있는 사람이다라고 생각하면 되시고, 지혜가 없는 어리석은 사람을 어떤 사람이라고 부를까요? 그럼 악인이라고 부르겠죠. 의인과 악인, 이렇게 나눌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처럼 지혜가 있는 사람은 하나님을 향해서 가는 사람이라고 볼 수가 있고, 지혜가 없는 악인은 어딜 가는 사람입니까? 세상을 향해서 가는 사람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가는 길이 완전히 다른 거죠. 여기서 우리가 알아야 될 한 가지 분명한 사실은, 이러한 지혜는 어떤 우리의 노력이나 열심히 공부한다고 생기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의지적으로 우리가 어떤 것을 지혜를 가질 수 있다라고 볼 수 있는 게 아니라는 거죠. 그러니까 6절 말씀에 보니까 대저 여호와는 지혜를 주시며 지식과 명철을 그 입에 내시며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지혜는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우리가 아무것도 안 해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이 지혜가 아닙니다. 우리가 가만히 그냥 있는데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해야 될 일이 한 가지 있어요. 그건 뭐냐면 간절히 구해야 되는 거예요. 1절과 4절 말씀이 그런 말씀인데요. 말씀을 간직하고 지혜의 귀를 기울이며 마음의 명철을 두며, 그 다음 잘 보십시오. 은을 구하는 것 같이 감추어진 보배를 찾는 것 같이 구하고 찾으라고 말씀합니다. 네.
은을 구해보셨나요? 감추어진 보배를 찾아보셨나요? 얼마나 간절하겠어요. 그죠? 그거를 정말 찾고 싶은 그런 간절한 마음을 가지고 구하라고 하는 거예요. 뭘요? 지혜를요. 은을 구하는 것 같이 감추어진 보배를 찾는 것 같이 너희가 그런 마음으로 간절함으로 지혜를 찾으라라고 말합니다. 야고보 사도도 야고보서 1장 5절에서 이렇게 말하지요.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누구에게 구하라? 하나님께 구하라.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 간절히 구해서 만약에 받은 이 지혜로운 사람은 무엇을 알게 될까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셨어요. 간절히 구해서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셨는데 그러면 이 지혜를 가지고 뭘 하냐는 거예요. 5절 말씀처럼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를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을 경외하기를 깨달으며 하나님을 알게 되는 겁니다. 이게 목적인 거예요. 하나님이 주신 지혜를 가지고 세상에서 뭐 성공하거나 부자가 되거나 높은 자리에 올라가거나 이런 게 목적이 아니라 가장 중요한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을 깨닫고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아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지혜를 주시는 목적입니다. 이 구해야 되겠어요? 안 구해야 되겠어요? <laughs> 너무 간절하게 구해야 되지 않겠어요? 그러니까 성도 여러분, 이 지혜가 얼마나 소중하고 값진 것일까요? 하나님을 경외하기를 깨달으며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알게 되는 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를 얻기 위해서 간절히 구하고 찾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 주십니다. 그러면 주신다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솔로몬은 우리가 이러한 지혜를 구하는 일에 헛되이 시간을 낭비하지 않도록 친절하게 하나님께서 어떤 사람에게 지혜를 그럼 주시는지, 하나님께서 그럼 어떤 사람에게 주시는 걸까? 특별히 7절 말씀해 볼까요? 정직한 자를 위하여 완전한 지혜를 예비하여 주시고 그 지혜가 행실이 온전한 자에게 방패가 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에게 지혜를 주세요? 정직한 자에게. 하나님께서 간절히 찾고 구하는 자에게도 주시는데 그 기본 바탕에 정직해야 돼요. 그러니까 그 지혜를 가지고 하나님을 경외하기를 깨닫기를 정말 소원하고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알기를 원하는 자에게 지혜를 주시는데 그 바탕에는 정직해야 돼요. 그러니까 정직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의 자세입니다.
여러분, 정직한 거, 정직이 쉬운 것 같지만 이 거짓된 세상에서 정직하기가 쉽지 않아요. 그렇지 않아요? 정직하면 손해보는 것 같고, 다른 사람은 다 속이는데 나만 정직하면 손해보는 것 같잖아요. 또 다른 사람들은 다 저렇게 하는데 나만 정직한다고 세상이 변하는 것 같지도 않은 그런 생각이 들 때가 있잖아요. 그래서 정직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다른 사람 생각할 것도 없이 우리 자신은 얼마나 정직할까요? 우리는 하나님 앞에, 사람 앞에 얼마나 정직할까요? 살면서 거짓말을 한 번도 하지 않은 사람이 있을까요? 아니면 반대로 우리는 몇 번이나 거짓말을 지금까지 할까요? 했나요? 세상에는 거짓말 한 것이 뻔히 보이는데도 전 국민이 다 아는 뻔한 거짓말인데도 뻔뻔하게 아니라고 거짓말하는 사람들도 참 많이 있고, 입만 벌리면 거짓말하는 사기꾼들도 세상에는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그러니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정직한 자를 위하여 지혜를 주신다는 말이 이해가 갑니다. 왜냐, 없으니까요. 정직한 자 찾기가 드물어요. 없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런 정직한 자를 찾으시면 지혜를 주시는 거예요. 그만큼 정직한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기뻐 보시는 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그 정직한 지혜는, 그 정직함은 그 사람에게 방패가 되어 주는 것입니다. 성도들, 오늘 정직함을 다시 한번 깊이 묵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과 사람 앞에 정직함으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완전한 지혜를 받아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길을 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정말 간절히 소망합니다. 내 입술에 정직하게 하옵소서, 내 마음과 생각을 정직하게 하옵소서. 10절부터는 하나님께 지혜를 받은 자가 누리는 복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10절, 곧 지혜가 네 마음에 들어가며 지식이 네 영혼을 즐겁게 할 것이요. 11절, 근신이 너를 지키며 명철이 너를 보호하며. 12절, 악한 자의 길과 패역을 말하는 자에게서 건져주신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20절에 지혜가 선한 자의 길로 행하게 하며 의인의 길을 지켜주신다 라고 말씀하고 있죠. 얼마나 좋은 것들인가요? 이거 돈으로 살 수 있는 것들인가요? 돈으로는 못 사지요. 영혼을 즐겁게 하는 거.
지켜주고 보호하며 건져주신다. 생각만 해도 좋지 않습니까? 이게 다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를 가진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 하나님 앞에 정직한 자. 그렇죠? 많은 돈을 주고 경호를 맡겨도 안전하지 않은 세상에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지혜가 우리를 지켜주고 보호해주고 악한 자의 길과 패역을 말하는 자에게서 건져주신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지혜는 세상에서 보기에는 바보처럼 보이고 손해보는 것처럼 보이는 삶일지라도 결국 지나고 보면 분명히 있어야 될 자리에 있게 하신 하나님의 은총인 것을 우리가 깨닫게 됩니다. 이게 하나님의 지혜를 받은 자의 삶이고 모습인 거죠. 성도여러분, 오늘 이 지혜의 복을 우리 모두가 누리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반면에 지혜를 무시하는 어리석은 악인은 어떻게 된다고 말합니까? 22절에 땅에서 끊어지고 간사한 자는 땅에서 뽑히는 이런 무시무시한 결말을 맞이하게 됩니다. 우리하고는 상관없는 이야기니까 더 이상 얘기하지 않겠습니다. 우리는 지혜를 가진, 지혜를 구하는 정직한 이런 삶의 길을 계속 추구하고 원하면 되는 것이지요. 성도 여러분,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지혜를 구하고 깊이 사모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정직한 자에게 완전한 지혜를 예비해 주신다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그러니 마음과 입술에 거짓이 없는 정직함으로 인해서 얻는 그 하나님의 지혜를 가지고 하나님을 경외하기를 깨닫기를 소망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깨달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고요. 우리가 있어야 될 자리, 정직과 진실함의 자리에 오늘도 우리 모두가 서 있을 수 있기를, 그래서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과 이웃을 사랑하는 지혜를 더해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또 이 아침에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고요. 조관호 성도님 또 서지영 집사님을 위해서 여러분 기도해 주십시오. 항암 치료 받는데 또 많은 통증 또 많은 어려움이 있습니다. 연약한 몸을 붙들어 달라고 기도해 주시고, 또 오늘 오전 10시 30분에 우리 롱아일랜드 노쇼 병원에서 우리 양희철 목사님 탈장 수술 앞두고 계시는데 정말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셔서 잘 시작하고 마칠 수 있도록, 우리 목사님 완전하게 또 잘 회복할 수 있도록 여러분 꼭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저녁에 공개 강좌가 내일까지 있는데요. 또 참여하시는 분들 또 귀한 은혜의 시간 되도록 위해서 또 말씀을 전해주시는 정태기 교수님을 위해서도 여러분 기도 많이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이 기도의 제목 가지고 여러분 함께 기도하고요. 네, 제가 먼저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정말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를 구합니다. 우리에게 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그 지혜를 가지고 하나님을 경외하기를 깨닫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정말 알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저희들이 정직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과 사람 앞에 정직하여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런 모습으로 저희가 이 땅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거짓된 것은 우리의 삶에서 떠나가게 하여 주시옵시고 진실되고 정직함으로 하나님을 영광스럽게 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우리 양희철 목사님 오늘 오전에 수술을 앞두고 있사오니 하나님께서 그 마음을 붙들어 주시옵시고 또 수술이 잘 시작하고 끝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옵소서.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 삶의 자리에 우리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시고 동행해 주시옵시고 또 삶의 어려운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들어 응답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모든 일을 주님 안에서 행하기를 간절히 소망하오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